AI 보이스 도슨트 영상 안내. 일. 본 영상은 AI 보이스로 이루어진 영상입니다. 따라서 일부 음성이 잘 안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바랍니다. 이 영상은 아래의 동선에 따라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소리가 들리면 영상을 잠시 멈춰서 더 감상하거나 다음 작품으로 이동해주세요. 동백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촬영한 사진들, 꽃의 죽음부터 몽우리까지 되짚어보듯 배치한 연작은 실제로 가장 위에 배치한 낙화한 동백이 가장 먼저 촬영된 사진이다. 오랜 기간 공황장애와 조울증을 앓았다. 길고 긴 타지 생활은 많은 것을 얻은 만큼 많은 흉터를 남겼다. 삶을 포기하는 게 맞는 길은 아닐까 생각하던 날 마주친 동백이 내 마음을 울렸다. 쉽게 볼 수 없는 풍경이었다. 떨어져 소복하게 쌓인 벚꽃잎 위로 온전한 모습을 갖추고 떨어진 동백을 본 순간 장례식장에 뉘어진 관이 떠올랐다. 이것이 동백의 죽음이구나. 동백의 죽음과 그것을 애도하듯 자리한 벚꽃잎을 바라보며 삶과 죽음을 온몸으로 느꼈다. 그때 나는 죽음과 그토록 맞닿아 있었다. 살고 싶었다. 장례를 치르는 듯한 동백을 마주하고 나는 살기를 결심했다. 만개한 꽃보다 이미 죽어버린 동백이 더 삶과 맞닿아 있었다. 동백의 장례식을 목도한 나는 아이러니하게도 삶을 붙들기로 했다. 놓았던 카메라를 다시 쥐었다. 보기에만 예쁜 사진을 찍는 일에 지쳐있던 나는 새로운 사진을 찍기 시작했다. 삶을 구석구석 들여다보기 시작했다. 특별히 이번에 선보이는 동백 연작은 내 생존의 기록이다. 동백을 마주할 때마다 나는 그날 동백의 장례식을 떠올렸다. 살아야겠다고 생각했고 살기 위해 발버둥 쳤다. 그 뒤로 수많은 동백을 만났지만 첫 동백만큼 처절하게 아름답지 않았다. 그래서 가장 위에 낙화한 동백을 Birth라고 이름 붙였다. 그날을 기점으로 잉태된 작품들은 전의 것들과 달랐다. 꽃은 피어야 진다. 그리고 져야 다시 필 수 있다. 자연이 순환하듯 인생도 그러하다. 피어나 죽어가는 동백이 아니라 져버린 동백에서 출발해 새로운 몽우리로 이어지게 배치한 이유도 그랬다. 끝이라고 생각되는 순간에도 우리는 새롭게 태어난다. 연작의 위로 그려진 금빛 선은 인생의 여정이다. 죽음의 문턱에서부터 한 걸음 한 걸음 내딛어 이어진 삶은 만개한 꽃이 되었다가 새로운 시작이 되었다. 돌이켜보니 모든 순간 애달았던 내가 있었다. 내 사진들을 보고 누군가 내게 물었다. 사진의 주제가 위로인가요? 아니요, 생존입니다. 대답하고서 생각했다.
살기 위한 발버둥이 나만의 것은 아니겠구나. 누군가는 나처럼 이 사소한 것들에 울고 웃고 삶을 이어나갈 수도 있겠구나. 나를 위로했던 사진들을 공개하기로 마음먹은 데에는 그런 이유가 있었다. 그때의 나처럼 눈물에 잠겨있는 누군가에게 어느 한 사람에게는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모든 사진들에는 스스로를 위로하고 삶을 이어나가고 싶은 마음들이 담겨있다. 이 사진을 마주하는 분들께도 그 마음이 전해지기를 바란다. 이곳에서는 활짝 피어난 튤립의 노래와 서울숲의 봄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튤립의 노래는 각자의 예쁜 이야기를 품은 튤립이 꽃잎을 활짝 열면서 나비와 함께 춤을 추고 노래를 하는 장면을 상상하여 작업하였고, 아래의 서울숲 그림들은 작년 사월에 서울숲을 다녀와서 직접 본 장면을 그렸습니다. 저의 상상과 기억을 여러분께 공유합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인생을 살다 보면 고단한 순간이 올 때도 있습니다. 힘든 순간들을 견디고 버텨내다 보면 어느새 단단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죠. 어려움을 이겨내고 맞부딪히는 것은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당신의 꽃은 어떤 모양을 하고 있나요? 우리는 피었거나 피어내기 위한 과정 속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훗날 활짝 핀 모습을 띠고 있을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상상해보며 작품을 감상해보시길 바랍니다. 또한 그날의 무드에 따라 제가 좋아하는 꽃을 다르게 표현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벚꽃이 만개한 축제에서 일러스트 주인공인 레베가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작품입니다. 어릴 때는 가족이니까 당연히 다 같은 곰인지 알았어요. 가족이라는 울타리에서 보고 싶은 대로만 봤어요. 하지만 시간이 흘러서 보니 아빠는 호랑이였고 엄마는 여우, 동생은 고양이였다는 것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빠라고 해서 그냥 아빠가 되는 것도 아니고 엄마라고 해서 바로 짠하고 멋진 엄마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주어진 역할을 나름대로 해내려고 대단히 애썼다는 걸 이제는 알아요. 따뜻한 순간으로 느껴지길 바라며 아무쪼록 행복한 기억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법처럼 찾아온 봄의 이야기. 겨울의 흑백 속에서 어느새 폭죽처럼 터지듯 피어난 봄이라는 계절. 그 봄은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추억, 누군가에게는 또 다른 추억 그리고 있었던 추억들을 떠올리게 하곤 하는 감성적인 계절이기도 하다.
생각이 많아지는 아름다운 꽃이 피어나는 봄이라는 계절 속에 우리를 비유해 우리도 살아가며 고난과 힘듦이 있듯이 겨울의 추위를 견디고 버티고 피어난 희망 같은 시작 같은 꽃들로 나의 시작은 무엇인지 생각하고 그 시절을 추억하며 언젠가는 어쩌면 지금 우리에게 희망 같은 기쁨이 찾아오길 바란다. 캐릭터 람지와 나나를 통해 동화처럼 따뜻하고 순수한 마음을 전하는 작가 피에나입니다. 장난기 많고 씩씩한 람지를 묵묵하게 지켜봐주는 나나의 모습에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힘을 얻을 수 있길 바랍니다. 봄날의 생동감과 따뜻한 순간이 느껴지는 작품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전시에 보여드릴 작품은 나이프를 활용하여 화풍의 변화를 준 나나는 꽃을 좋아해 미래의 정원과 기존의 꽃을 주제로 선보였던 낙원입니다. 전체적으로 노란 색감을 활용하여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통일성 있게 표현해 보았고 이는 캐릭터 람지의 색이기도 합니다. 작품 나나는 꽃을 좋아해는 실제로 선물 받았던 보라색 꽃 스타티스에서 영감을 받아 작업했습니다. 변치 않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지닌 꽃을 통해 람지와 나나의 이야기를 낭만적으로 풀어냈습니다. 작품 미래의 정원은 새로운 출발을 하는 계절인 봄에 초점을 맞추어 작업한 작품입니다. 새 학기, 새 직장, 수많은 새로운 만남, 새로움이 시작되는 계절인 봄날을 람지와 나나가 미래의 정원을 마주한 장면으로 표현했습니다. 작품 낙원은 꽃을 좋아하는 나나를 위해 꽃이 되어준 람지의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작은 정원도 사랑하는 누군가와 함께라면 하나뿐인 소중한 낙원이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작품의 모티브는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계절의 시간과 공간이다. 겨울눈을 상징하는 인물이 따뜻한 봄비를 맞으며 꽃을 구경한다. 처음엔 아리송한 얼굴도 점점 봄을 만끽한다. 라는 이야기 구성을 photography 작업으로 풀어낸다. 보는 이로 하여금 작품 속 인물의 감정과 서서히 동화되어 이 계절만의 시간과 공간 그 자체를 느끼기를 바란다. 강원도 평창 청옥산 정상에는 육백마지기라는 드넓은 곳이 있습니다. 벽시 육백 마를 뿌릴 수 있을 정도로 넓은 평원을 뜻합니다. 은하수가 보일 정도로 맑고 깊은 산속의 봄이면 새하얀 샤스타데이지 꽃무리가 끝도 보이지 않을 만큼의 초지를 뒤덮고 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하늘에서 지상으로 별들이 쏟아져 내린 풍경 같습니다. 별을 닮은 꽃들이 봄처럼 반짝이는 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별빛으로 피어난 봄의 풍경입니다.
작품에도 표현이 되어 있듯 꽃은 그냥 피어날 뿐이다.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꽃을 바라보는 사람일 뿐이다. 내가 이때에 이런 모양으로 태어난 것은 신조차 계산할 수 없지 않을까. 그러니 주어진 삶에 충실하게 예쁘게 피었다가 잠시 쉬는 것으로 하자. 각자의 시기가 있듯이 지더라도 다음 해에 나는 또 피어날 테니까. 봄은 느리고 서툴게 지나온 날들을 새 시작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해주는 다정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런 일련의 과정을 보내고 비로소 드러내는 모습을 만개한 꽃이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두 가지 작품을 통해 새 시작인 봄과 만개한 꽃을 대비되게 표현했습니다. 두 작품 모두 고양이가 주인공이지만 반려동물을 사랑으로 보듬어주고 있는 가족 이야기입니다. 베티 블룸즈는 선천적 기형으로 버려져 사람을 피하기만 하던 길고양이 베티가 지금의 보호자를 만나 밝은 성격으로 변하였고 드디어 화사한 꽃을 피운 유기묘 가족의 이야기이며, 치막싱즈 플라워즈는 면역성 질환을 앓고 있는 치매기를 보호자가 정성으로 돌보고 있는 중인데 완쾌가 될 봄을 기다리는 소망을 담아 꽃을 노래하며 봄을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그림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마음속에 늘 희망의 꽃을 하나씩 간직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언제든 때가 되면 피어날 그 꽃은 늘 향기 좋은 행복의 꽃으로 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온 대지가 촉촉해지는 봄비가 내리니 꽁꽁 언 땅을 헤집고 싹이 움트더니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기 시작합니다. 도로시는 신비로운 대자연에 취해 다양한 꽃들과 대화를 하며 꽃동산을 거닐며 마냥 행복합니다. 아름다운 날들을 위하여 지금 이 순간에 반짝이는 시간들을 다채롭고 판타지한 색으로 표현하고자 합니다. 겨울이 주는 감각들은 감정을 차갑게 한다. 그러나 봄의 색이 얼어있던 무의식 너머의 세계를 깨어나게 한다. 디지털 드로잉 작품으로 진행하는 세 번째 전시이며 poppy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소재입니다. 양귀비는 꽃이 피기 전에는 꽃망울을 땅에 떨구고 있다가 꽃이 필 무렵이 되면 고개를 꼿꼿이 쳐들고 하늘을 향해 힘차게 꽃잎을 펼칩니다. 이러한 양귀비의 식물성과 만개한 꽃잎에 화사함에 이끌려 양귀비를 주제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엘이디 액자를 사용하여 봄밤의 양귀비가 환하게 빛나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도슨트가 종료되었습니다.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